네, 현대건설은 국내 최초로 미국 대형 원전 4기의 기본 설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인해서 이 현대건설은요, 급성장하는 미국 원전 시장의 입지를 확보했고요. 세계 최고 규제 수준 시장에서 미국이죠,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향후 유사 프로젝트 진출에 강력한 이런 레퍼런스를 확보했다는 사실은 앞으로 이 현대건설에 굉장히 좀 긍정적인 그런 효과를 줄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주가, 이 주가에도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요 현대건설 앞으로 어떻게 좀 이 원전 시장에서의 성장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에 따른 주가는 어떤 방향을 보여줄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인공지능 산업이요, 엄청나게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인공지능 산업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전력입니다. 그런데 원자력만으로 이 전력을 다 만들어낼 수 없으니까 지금 현재 이 hyperscale, 원전뿐만 아니라 가스 신재생 등 다양한 에너지원을 직접 생산해서 바로 이 데이터 센터에 공급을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번 현대건설과 계약을 맺은 이 페르미 아메리카의 사업 구상이죠. 기존 전력망 한계를 극복하는 직접 생산 공급 모델을 개발하고 있는 건데요. 현대건설은 이 프로젝트의 기본 설계 단계부터 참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글로벌 확산 가능성이 높은 AI 전력 복합단지 설계를 주도하게 되는 거죠. 네, 연간 35% 이상의 성장이 예상되는 엄청난 시장입니다. 자, 지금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이 AI, 이 AI를 앞으로 놓치게 된다면 우리 투자 인생에서 가장 큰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AI 관련해서는 국내 증시에서는 이렇게 이 글로벌 플레이어들, 세계 시장에서도 가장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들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현대건설이 이 페르미 아메리카와의 계약을 통해서 이런 글로벌 플레이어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앞으로 이 인공지능 관련해서는 이 전력 쪽이 가장 급성장하는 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 이 현대건설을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 AI 산업을 보면요. 자, 지금 이 인공지능 산업은요, 1단계 초기 인프라 단계가 있고요. 그리고 추론 단계가 있고, 그리고 또 서비스 피지컬 단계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국내 기업들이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분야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이 추론 단계, 이 소프트웨어는 솔직히 미국이 주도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국내 기업들이 그렇게 좀 끼어들 여지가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초기 인프라 단계 그리고 이 서비스 피지컬 단계를 더 집중적으로 봐야 되죠. 그래서 이제 국내 증시에서 이런 로보틱스 기업들이 급등을 보이던가, 그리고 또 이렇게 전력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현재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건설은 이렇게 이 전력 인프라에서 지금 상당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고요. 자, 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바로 이 전력 수송입니다. 네, 지금 일단은요, 이 원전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이 복합적인 에너지원을 사용을 한다. 그렇다면 가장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건 이 전통 에너지원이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 전통 에너지원을 수송할 수 있는 이 운송수단이 가장 필요한데요. 그게 바로 조선 슈퍼사이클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골드만삭스에서는요, 올해부터 2032년까지 조선산업이 대규모 메가사이클에 진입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번 사이클에 우리가 더더욱더 주목해야 되는 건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중국으로 몰리던 물량이 전부 다 우리나라 쪽으로 몰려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이클을 놓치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지난 7월부터 제가 좀 이렇게 집중적으로 추천해드린 종목이 있죠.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해드린 종목인데 바로 이 HJ중공업입니다. 제가 이 구간서부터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죠. 그 이후에 이런 강력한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오늘도 뭐 물론 강하게 좀 상승을 하고 있네요. 자, 제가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는 제2의 HJ중공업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요 종목을 드디어 발굴을 했습니다. 자, 샘 알트먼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가장 빨리 벌 수 있는 그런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인공지능이 우리나라가 아니죠. 전 세계 가장 빨리 성장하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굉장히 빠르게 순환매 움직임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나라 조선산업 전 세계 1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 가장 요 샘 알트먼의 발언과 부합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우리 종잣돈을 정말 좀 눈덩이처럼 불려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저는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요 종목 오늘 영상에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대건설 다시 보시면요. 자, 미국은요, 이 원자력 관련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규제를 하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만큼 난이도가 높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이 난이도 높은 시장을 지금 현재 현대건설이 진입을 한 거예요. 그렇다면 현대건설의 기술력, 사업 수행 능력의 글로벌 스탠다드를 입증을 한 거죠.
그만큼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회사에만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역시나 현대건설은 앞으로 이 SMR 시장에서 엄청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기준을 충족했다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도 있고요. 자, 이번 계약을 한 이 페르미 아메리카는요, 트럼프 1기 때의 에너지부 장관이 공동 설립한 회사입니다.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회사예요. 단순히 원자력 사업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AI 인프라의 부동산 자산화 사업 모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현대건설이 앞으로 미국 내에 있는 이 에너지 AI 인프라 사업 확장 기회를 창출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미래 인프라 시장을 선점하면서 그만큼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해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런 모델들의 기본 설계를 계속해서 현대건설이 도맡아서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거죠. 자, 차트 보시면요. 자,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 지금 갭상승을 보였다가 조금 밀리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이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적인 변동성에 전혀 휘둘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추세적인 상승을 기다리면 되죠. 자, 지금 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현대건설 굉장히 좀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였죠. 올해부터 이렇게 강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끝난 게 아니고요. 이렇게 조정을 받고 다시금 또 한 번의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자, 주봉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과거에도 이 7만원 이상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돌파를 해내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흐름은 다르다. 그만큼 전 세계가 지금 현재 주목하고 있는 이 AI 인프라 시장에서의 핵심 플레이어로 지금 자리 잡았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계속해서 주가에 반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다만 이제 조금 좀 시간을 우리가 여유를 좀 두고 지켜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장기적으로는 이 현대건설의 움직임을 보고요. 자, 단기적으로는 지금 당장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2의 HJ중공업으로 기대되는 종목, 올 얼마 남지 않은 하반기 정말 좀 강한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대박날 종목 급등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비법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돈을 많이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있죠. 뭐 주식농부라든지 주식유목민, 그리고 시간여행 같은 그런 활동명을 가진 주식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김민규 씨, 네, 김민규 씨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28살에 주식으로만 무려 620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쓴 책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주식이 좀 많이 어렵거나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못 보셨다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이 쓴 책을 통해서 계좌 역전 그리고 저만의 핵심 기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기법의 첫 번째 핵심은요, 네, 소형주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도 소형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주식들, 이런 대형주들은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형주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식을 시험 점수라고 비교를 해보면요, 90점짜리가 99점이 되는 건 정말 좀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30점짜리가 50점이 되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 기법은 바로 30점짜리 주식을 찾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90점이라면 제가 오늘 드릴 종목은 이제 막 10점, 20점, 30점 이렇게 된 종목입니다. 저는 이게 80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죠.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무조건 소형주에서 가장 큰 돈을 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소형주 중에서도 조건이 좀 있죠. 낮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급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테마와도 연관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요, 먼저 재무부터 보면요, 지금 현재 막 흑자 전환에 성공한 종목입니다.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빵점짜리가 이제 막 10점, 20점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요, 보통 놈이 아니에요, 요 놈이. 자, 3,000원대였던 주가가 2만원대까지 아주 강한 그런 급등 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경험이 있는 종목입니다. 강력했던 끼가 있었던 놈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세요. 네, 계속해서 차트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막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확인이 된다. 자, 그러면 이 세 번째 조건인 시장에서 빵 터트릴 그런 강력한 스토리가 있느냐? 네, 역시나 스토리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지금 가장 뜨거운 테마, 바로 조선 테마의 종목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제가 이 종목 30점에서 80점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배나 오를 수 있을까요? 과거 3,000원에서 2만원까지 갔던 힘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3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절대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더더욱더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부분을 꼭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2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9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P 시스템입니다. 이 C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날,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1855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80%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RF 머티리얼즈죠. RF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8월 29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네, DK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은 저한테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검색식이란 게 또 너무 많이 시장에 퍼지게 되면 같은 종목에 다 같이 들어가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을 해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선착순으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선착순 몇 분께 뭐 제공을 해드릴까 요거까지는 제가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그런데 너무 요청이 많으시면 어쩔 수 없이 중단할 수밖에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정말 좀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해 주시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